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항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이 신축년에 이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이 신축년은 경자년보다는 좀 그래도 이 돼지띠 분들이 그 힘든 한 해를 보내셨기 때문에 그래도 그에 따른 보상인지 몰라도 어, 이 신축년은 경자년보다는 그래도 훨씬 살맛이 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가 살맛이 나는지 한번 지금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돼지띠 분들 스물일곱 살입니다. 을해생이고요. 음, 이분들은 약간 가까운 사람이나 아니면 친구의 친구, 예를 들어서 한 다리 건너서 어, 이런 분들의 말에 내가 너무 현혹하지 마라, 현혹되지 마라. 어, 이 말은 무엇이냐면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가 연애를 한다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주변에서 말릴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들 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날개를 다는 기운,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음껏 펼쳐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너는 그 사람하고는 예를 들어서 뭐 결혼을 하면 안 돼. 아니면 너는 그 회사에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뭐 이런 말들을 듣고 괜히 포기하시다 보면은 오히려 후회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실수를 범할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라서 약간의 망신수, 구설수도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라고 합니다. 뭐 생각이 많아지니까 이제 잡념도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너무 생각이 많으면 오히려 옳은 결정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너무 깊은 생각에 빠져서 너무 내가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어렵게 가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를 막, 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러다 보면 그 시기도 놓치고 때도 놓치죠. 그러니까 후회를 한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직장 이동을 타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나는 이제 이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데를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냥 과감하게 다른 직장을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다만 직장을 알아보실 때 다른 직장에 들어가신다는 게 확실해질 때 이 직장을 정리하셔야 되겠죠.
왜냐면은 괜히 정리를 하고 또 다른 직장을 알아보겠다 하면 한 삼 개월의 터울의 시간이 어, 남기 때문에 오히려 어, 그거는 좀 좋지 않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다른 데를 가야 되겠다 싶으면 그냥 여기를 정리를 하기 전에 그쪽에 완벽하게 이동을 하시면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애운이나 결혼운은 좋다라고 해요. 이제 연애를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지만 또 연애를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은 과감히 연애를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뭐 좋아한다는 고백을 하셔도 좋고, 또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을 뭐 만났다. 그러면 나는 너와 정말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싶다. 이렇게 솔직하게, 그러니까 뭔가 뒤로 빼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에 도전을 해봐도 좋은 성과가 따른다고 하니까 모든 것이 일단은 의뢰생분들은 도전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서른아홉 살 계해생입니다. 이분들은 약간 아홉수를 무시하지 말라고 그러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아홉수, 아홉수 하다 보면은 어, 가끔가다 또 무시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아, 내가 맞아. 아홉수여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나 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분들은 어, 특히 여성분들은 몸가짐, 또 특히 마음가짐 좀 요런 거를 좀 재정비하자. 내가 혹시나 누군가를 좋아한다, 아니면 누군가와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 결정에 여러분들은 어, 뭐라 그럴까, 뒤로 빠지지 마시고 어, 앞으로 나아가셔가지고 빨리 마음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주부님들, 일자리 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요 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빚이 있는 분들, 금전 빚이 있는 분들은 약간 독촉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요런 거는 미리 전화를 하셔서 이런 안 좋은 소리를 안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 이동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쉰한 살 신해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운기가 좋아요. 운기가 좋아서 뭐 뭐든 닥치는 대로 실행을 하는 것도 좋고, 내가 뭔가를 사야 되겠다, 뭐 팔아야 되겠다, 과감하게 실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이분들은 인기, 뭔가 나의 인기가 상승을 한다고 하죠. 이런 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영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과감히 명함 팍팍 돌리시고 팍팍 움직이십시오. 아무래도 코로나 코로나 하는데 너무 움츠리다 보면 오히려 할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킬 거 지키면서 움직이시는 거는 전혀 여러분들한테 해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출이나 금전도 오르는 시기라고 하니까 요 시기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 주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승세를 타시는 분들도 있지만 약간 조금 하락을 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요 하락을 하시는 분들은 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참고 한 몇 개월만 참고 기다리시면 그 주식이 또 좋은 소식을 어, 여러분들한테 어, 줄 것 같습니다. 어, 육십세 살 기해생 분들입니다. 음, 이분들은 몸이 바빠진다라고 합니다. 몸이 바빠진다. 그런데 이제 건강면이라던가 아니면 뭐 사고수라던가 이런 건 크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뭐 건강 쪽 같은 경우에도 잔병치레는 있을 수 있지만 큰 병이나 어, 이런 것은 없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가는 곳마다 음식 대접을 받는다. 뭔가 내가 초대를 많이 받을 수 있다. 뭐 아무래도 뭐 돌잔치라던가 아니면 뭐 결혼식이라던가. 근데 장례식은 사실 잘 보이진 않았어요. 그런데 좋은 곳에서 뭔가 음식 대접을 받는다라고 하니까 뭔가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나 봅니다. 칭찬이 늘어난다. 뭔가 나를 칭찬을 해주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어, 아셔야 될 가장 큰 부분은 승진의 운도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곳간이 늘어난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뭔가 내가 가족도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식의 결혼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손자라던가 손녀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서도 이것도 어 좋은 소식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 신축년에는요, 크게 부딪히거나 뭔가 애로사항이 크게 생겨가지고 고민을 크게 하는 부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뭐 사람들이 사는데 뭐 작은 어떤 사건들이나 뭐 일들은 있겠죠. 그런데 뭐 우리가 큰 일에 겹치다 보면 뭐 사람이 몸도 다칠 수가 있고 또 그리고 마음도 지칠 수가 있고 또 그리고 또 돈도 깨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은 크게 사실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경자년보다는 신축년에 오히려 이 돼지띠 분들이 조금 운이 상승을 하니까 뭐 연예계라던가 뭐 아니면은 뭐 영업계라던가 아니면은 뭐 예술계 쪽에서도 아무래도 돼지띠 분들이 많이 좀 등장을 하시고 또 이분들이 또 상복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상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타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돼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했어요. 뭐 개를 탄 것처럼 어 그냥 어 좋아 보이는구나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뭐 신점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막 큰 덩어리만 보여지지 막 작은 어떤 것들은 사실 객관적으로 생년월일을 넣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 어, 돼지띠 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약간 사람과의 언쟁이라고 그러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사람, 이 사람이 내가 이 사람과 부딪힐 일이 아닌데 약간의 부딪힘 뭐 요런 것들은 있을 수 있지만 뭐 크게 마찰이 일어나서 내가 뭐 관재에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상 없었어요. 그리고 어, 칠십다섯 살, 어, 다섯 살 정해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일을 버리지 말라라고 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좋다. 이것은 뭐냐면 주식이라던가 매매라던가 이런 거를 손을 크게 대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오히려 손해를 안 보고요. 내가 뭔가 땅을 사고 싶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현재는 좀 시기가 이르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어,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뭔가 참고 내가 버틴길수록 좋은 소식이 온다라고 하니까 이분들은 뭔가 욱하는 성격에 앞장서서 먼저 처리를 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내가 사놓은 어떤 땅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것들이 조금씩 값이 오른다고 하니까 지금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정리를 하시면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